지금 보면 제목이 Wishful Recycling. 희망적인 재활용, 재활용? 재활용이라는 제목이고요. Most people agree with the idea. 대부분 사람들이 아이디어에 동의하는데 that절의 아이디어에 동의를 한다. 여기서 that은 동격 that이어서 선행사도 있고 뒤에가 완전한 형태. 그러면 그 아이디어가 어떤 아이디어냐? 재활용은 쉬운 방법인데 어떤 쉬운 방법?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쉬운 방법. to부정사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고 네, 어디에? 지구에, 행성에, 지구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쉬운 방법인 아이디어에 대부분 사람들이 동의하죠? 그러니까 분리수거를 잘 하라고 계속 말을 하는 거지. It makes you feel good about yourself too. 그래서 그것은 너를 기분 좋게 만들 거야. 너 스스로에 대해서도. 그래서 보면 make는 사역 동사고요. You 목적어, feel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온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너가 너 자신에 대해 기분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요 재귀대명사와
제가 또 좋긴 하죠.
갑자기?
갑자기가 아니죠.
그래 그래 그래. 아, 에? 아니, 지금 아이패드가 요즘 제정신이 아니어서. 그래서 you와 yourself 맞춘 거지? 그럼 여기서 그것이 뭘까? 그것이 널 기분 좋게 만들 수 있대.
그러니까 예, 제가 집중을 안 하고 있었네요. 미친놈인가?
재활용이죠. 재활용. Recycling. 재활용이 그래서 우리 기분을 좋게 해준다는 거지. 역시 나는 분리수거도 잘하는 착한 아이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게 되니까. 하지만 but your efforts may sometimes be harming the environment instead. 너의 노력은 가끔 해로울지도 모른다. 어디에? 환경을 해롭게 할지도 모른다. 대신에. 요 문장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고요.
개킹받는 삽입문장. 아, 근데 저 파란색 볼펜을 너무 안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 미친 정신을 좀 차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파란색이 없어.
이걸로 쓸게요.
아, 그래.
와, 근데 진짜 잘 써지는데?
좋지.
개꿀인데요?
새 거라니까.
근데 무슨 대학교에서 이런 잼민이 같은 걸 줘요?
대학 입학할 때 준 거야. 그 3년 넘었어. 그래서 사실.
3년이나 묵혀뒀다니.
나도
무슨 묵은지냐고요, 여기가.
발효. <laughs> 그래서 effort는 노력이란 뜻이고 비슷하게 생긴 단어 있죠? Effect 안 됩니다. Effect는 무슨 뜻이야?
영향.
그치. 효과 이런 뜻이죠. 효과. 그래서 노력과는 아예 다른 단어인 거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해를 주는 거죠. 환경에. 그래서 ing 왔고 뭐 안 된다?
투부정사.
예? Ed가 오면 안 된다. 해를 받는 게 아니지. So how can this be? 이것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왜 그럴까? Well, 글쎄, it is because you might be a wish cycler. 그것은 왜냐하면 너가 뭐이기 때문에, 뭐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희망적 재활용을 하는 사람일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희망적 재활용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대. 네, 지금 매우 그래서 그 다음 질문.
희망적 재활용. 부정적 재활용도 있는 거예요?
뭐.
절망적 재활용.
그건 그냥 재활용을 안 하는 거잖아. 그래서 what is a wish cycling? Wish cycling이 뭐냐? Imagine the following situation. 다음 따라오는 상황을 상상해보자. On your way home from school 끊어주고 가는 길인데 이제 학교에서부터 집으로 가는 길에서 someone 누군가가 hands you a piece of paper. Hand가 건네주다라는 뜻이어서 수여 동사로 쓰였고 you가 간접 목적어, a piece of paper가 직접 목적어.
동사.
누군가가 너에게 종이 한 장을 건넨다. 너가 집으로 돌아가는데 your glance at. Glance는 흘끗 보다라는 뜻이죠. 근데 어디를 뭐를 흘끗 봤어? 빛나는 전단지인데 어떤 전단지? 새로운 스터디 카페를 그치.
광고하는.
그래서 지금 이거 분사, 현재 분사 쓰여서 앞에 있는 the shiny flyer를 꾸미는 거죠. 그럼 뭐로 생략된 걸 볼 수 있겠다?
What?
Which is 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응? 근데 is가 왜 뒤에 어머 어머, 아이패드 진짜 정신 나갔네.
어.
Which 왜 is예요?
왜냐면 그냥 which advertising이면 넌 advertising 자체가 동사의 역할을 할 수 있어?
아니요.
그냥 비동사가 필요하잖아.
네.
그치? 그래서 비동사를 써줘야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뭐가 생략된 걸로 볼 수 있어? 비동사가 생략된 경우로 볼 수 있죠?
됐나요?
잠깐만요.
네. 어쨌든 전단지를 받았대. As you are about to throw it into the garbage. 끊어주고 are about 무슨 뜻이야?
Are about 막 하려고 하다.
그치. 막 뭐뭐 하려고 하다. 글씨 안 써져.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너는 그것을 막 던지려고 했대. 어디에다가? 쓰레기통에다가 버리려고 할 때. 그래서 그것이 뭐야? Throw it.
광고 전단지.
그치. 요거 가리키죠, 요거? 아, 열받네요.
어,
짜증나. 그러면 그럴 때 you decide to put it into the recycling bin instead. 너는 결정하기로 했대. 그것을 어디에 넣기로? 재활용 쓰레기통에 넣기로. Instead 대신에. 그래서 그것 또 그건 뭐야?
<clears throat> 전단지.
그치. 똑같은 it이죠? 이게 그럼 뭐였다는 거야? 아, 그냥 몰라. 일반 쓰레기 넣으려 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종이잖아. 역시 나는 분리수거를 잘하는 아이기 때문에 종이는 재활용할 수 있으니까 재활용통에 넣어야 돼. 대신에 재활용통에 넣어야 돼. 그래서 넣기로 결정한 거지? 이해됐어?
네.
어. You think, 너는 생각한다. Flyers can be recycled. 그래서 지금 think 뒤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걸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flyers부터 paper까지가 다 that절인 거지. 전단지들은 재활용될 수 있다고. 왜냐하면 그것들은 뭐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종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내가 아까 말한 거 그대로 말하고 있지? 그러면 전단지의 입장에서 재활용을 당하죠? 그래서 수동태 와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ey, 그것들은 뭘까? They? They 가리키는 건?
그 전단지 준 사람들만.
아니지. Flyers죠?
아, flyers예요?
어, 왜냐면 이거 지금 수동태잖아. Ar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뭐뭐로 만들어지다. 여기서 전치사 of 쓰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그것들은 종이로 만드는 걸 당했기 때문에 종이로 만들어진 건 결국은 뭐야? 그러면 전단지지. 그래서 they가 가리키는 건 flyers가 되는 거죠. 다음 문장. What just happened is a case of recycling. 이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고요.
질문 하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죠.
그래서 just는 방금이라는 뜻이야, 방금. 방금 막 발생한 것은, 그래서 what은 뭐뭐하는 것으로 관계대명사 what이죠. 주어로 쓰인 거지. 그래서 is 왔고 단수 취급하니까. 방금 발생한 경우는 뭐냐면 a case of wish cycling. Wish cycling. 희망적 재활용의 한 사례이다. 방금 그게. It is the act of trying to recycle something. 그것은 재활용을 하려고 노력하는 행동이래. 근데 무언가를 재활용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그 무언가가 어떤 거? that부터 끝까지 묶어주고 선행사, 주격 관계 대명사에 오는 something 꾸며주는 거죠. 근데 그게 어떤 것이냐면 재활용이 되지 않는 그 누군가래. 그 어떤 것은 재활용을 또 당하죠. 그래서 또 수동태 오는 거. 다시 말하면 재활용하면 안 되는, 그러니까 재활용이 되는 우리 보통 종이는 재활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뭐야, 예외가 있다는 거지. 종이여도 재활용할 수 없는 것들을 근데 그것마저 재활용을 해서 환경을 해롭게 하는 거를 희망적 재활용이라고 하는 거래. 그래서 여기서 it 그것은 노력하려고 하는 행동이다. 그래서 그것이라고 하면 wish cycling을 말하는 거겠죠?
네.
지금 wish cycling 내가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 문장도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다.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진짜로. 이거는 정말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개 짜증나네. 왜 한 번에 붙어 있죠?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마지막 여기서. 그래서 희망적 재활용은 보통 이루어진다. 이루어지는 거죠. 또 수동태 나옵니다. 뭐로 이루어진대? With good intentions. 좋은 의도로 이루어진대, 보통. 그렇지? 역시 나는 분리수거를 잘하는 아이야. 그래서 분리수거 해야지. 그래서 좋은 의도로 한 거잖아. 그쵸? But 하지만 그것은 종종 더 해로운 걸 일으킨다. 좋은 것보다. 이게 희망적 재활용의 특징이죠. 그래서 it 또 여기서 가리키는 it은 wish cycling이 되겠지? 여기서 good 세 밑줄. 애초에 처음부터 나쁜 의도로 시작하는 게 아니지? 지금 문맥상. 그래서 반의어가 오면 안 돼요. 반의어 써볼게요. Erroneous. 잘못된 이란 뜻이고요. Inaccurate.
Accurate는 무슨 뜻일까? 알아? Accurate?
아니요.
정확한 이란 뜻인데 inaccurate면 정확하지 않은, 잘못된 이런 거죠. 그래서 좀 더 쉬운 단어로 하면 wrong이 있겠는데 wrong은 나올 확률이 상당히 적어. 너무 쉬워서 단어가. 오케이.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저번 지문이 나와, 이번 지문이 나와?
저번 질문. 아, 근데 그 글리코젠 그거보다 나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긴 하지, 아무래도. Why is it a problem? 그럼 그게 왜 문제가 되는가? Wish cycling 왜 문제가 되는가? The biggest problem with wish cycling. With부터 wish cycling 묶어주고 wish cycling과 관련된 가장 큰 문제점은 that절이다. Waste까지. 뭐냐면 그것은 더 많은 낭비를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여기서 그것 wish cycling이 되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치고 연결어. 만약에 너가 희망적 재활용을 한다면 뭐를? A greasy pizza box. 겁나 기름진 피자 박스를 재활용을 한다고 한다면 it can suck clean paper product with oil. 그것은 suck는 스며들다, 빨아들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것은 잠깐. 이게 맞죠. 요거를 가리키죠. 얘가 스며들게 하는 거지. 어디에다가? 깨끗한 종이 제품에 오일을 스며들게 하는 거지. 왜냐면 보통 재활용하는 건 다 깨끗한 것만 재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갑자기 아니 나는 greasy 피자 박스도 종이니까 재활용할 건데 이 마인드로 <laughs> 넣어버리면 깨끗한 재활용할 수 있는 종이 제품에도 기름이 들어가서 재활용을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거지.
미친.
그래서 then 그러고 나서 모든 것, 어떤 모든 것? 재활용 통에 있는 모든 것이 will become non-recyclable. 뭐가 될 수 있다? 재활용을 할 수 없게 된다 라는 거죠. 내가 하는 말 계속 하고 지금 똑같이 하고 있고 A and B야. Become and end. End and <laughs> 뭐야? 어쨌든 end up in a landfill. Landfill은 매립지죠. 매립지는 그런 거야. 땅을 파가지고 쓰레기 묻는 거. 매립시켜버리는 거.
왜 이렇게 덥죠 여기?
더워? 아무것도 안 틀었어. 참고로. <laughs> 그 매립지 행으로 결국 된다.
Creating more waste. 여기서 creating은 동명사 주어로 쓰였고요. 더 많은 낭비를 만들어내는 것은 not 아닌데 뭐가 아니냐면 유일한 문제가 아니다. However, 그러나 인 거지. 그러나 원래 앞에 있을 수도 있지만 맨 뒤에 나올 수도 있어. 다시 해석해보면 그러나 더 많은 낭비를 만들어내는 것이 유일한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또 있다는 거지, 문제가. 이 문장에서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어요. Recycling also leads to costly delays. Recycling은 그래서 비용적으로 비싸게 지연을 일으킬 수 있다. 비용적으로 지연을 일으킬 수 있는데 그래서 lead to에 밑줄 치고 lead to는 보통 뒤에 결과가 나오고 그러니까 주어가 원인이야. Recycling 때문에 비용적으로 지연이 생긴다는 결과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lead to와 같은 표현이 있어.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Brings about, result in. Result는 뒤에 in이 올 수 있고 from이 올 수 있는데 in이 오면 뒤에 결과가 오고 from이 오면 뒤에 원인이 옵니다. 그래서 반대이기 때문에 result from이 아니고 반드시 result in이어야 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 costly에 밑줄 쳐주세요. 요거에 반의어 써볼게요. 반의어. Affordable. 여유가 있는, 그러니까 돈이 여유가 있는, 그리고 합리적인, reasonable. 그래서 사실 costly는 형용사입니다. ly가 붙어있지만. 이 문장도 네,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어요.
한 명 남아 있으니까 좀 있으면 갈 거야.
네, 저도 13분 뒤에 가요, 쌤.
불 끄고 가고.
네.
저번 주에 안 껐더라.
에? 어디요?
일강시.
아, 진짜요? 덜덜.
쌤, 저
어.
약간 <clears throat> 좀 미친놈 같은 소리일 수 있어요.
왜? 이해가 안 돼?